나는 직장에 다니면서 일 인 창업을 시작했다. 추월차선에서 펴냈습니다. 한국책쓰기 성공화 코칭협회 대표 코치인 김태광 저자가 평범한 삶에서 일 인 창업을 통해 어떻게 성공했는지 그 과정과 노하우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이천십오 년 출간된 서른여덟 작가 코치 강연가로 오십억 자산가가 되다의 개정판으로 저자는 책쓰기를 통하여 나만의 콘텐츠를 개발하고 가치를 브랜드화하여 나만의 경쟁력을 갖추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최연소, 최단기간, 최다 집필 공적으로 대한민국 기록문화 대상을 수상하기도 한 저자만의 성공 노하우는 일 인 창업가로서의 새로운 인생 이막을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됨직합니다.